1월 10일, 네, 바람이 매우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네. 한겨울철이라 잔디밭이 이렇게 보시면 노랗게 물들어 있습니다. 봄이 되어야지만이 새로운 싹이 푸릇푸릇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깨끗해 보이는 잔디밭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한번 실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보이기 시작하시나요? 네, 푸릇푸릇한 초록빛이 보이죠? 예, 이게 다 풀입니다. 풀. 잡초입니다. 잡초. 네. 이렇게 잘 가꿔진 잔디밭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20, 30%가 잡초로 뒤섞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제가 어제 날씨가 포근해서 약 5시간 정도 잡초를 제거하다가 멘탈이 나갔습니다. 이걸 계속 매야 되나? 봄까지 기다려서 불가피하게 제초제를 살포해야 되나? 고민에 빠졌습니다. 오늘 날씨 따뜻하면 다시 한번 <laughs> 뽑아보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운 관계로 뽑지는 않겠습니다. 아마 내년 봄까지 기다렸다가 제초제로 일부 잡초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좋아했던 말이 생각이 납니다. 네, 멀리서 바라보는 풍경, 즉 원경은 희극이다. 그러나 가까이에서 바라본 근경은 비극이라고 했던 찰리 채플린의 말이 떠올라집니다. 네, 이걸 다 제거하려면, 일일이 제거하려면 거의 죽습니다. 죽습니다. 하다가 아마 <laughs> 포기한다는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네, 멀리서 바라보면 모든 것들이 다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인생 아직 얼마 안 살았지만 대부분은 아름다웠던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순간은 고민도 많이 하고 슬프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물론 기쁨도 있었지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저 하늘에서 바라본, 저 산 위에서 바라본, 예, 우리 인간의 삶은 참 아름다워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그 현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매우 분주하고 근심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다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길게 보고 삽시다. 이런 농가 생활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매일매일 할 일이 있어요. 예, 근심이죠. 지나고 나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잔디밭이 가꿔지고 채소들이 자라고 과일들이 여뭅니다. 네, 지나고 나면 기쁨이었던 것이죠. 예, 우리 너무 짧게 보지 말고요, 길게 보고 해야 됩니다. 원경은 아름답지만 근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원경은 희극이지만 근경은 비극에 가깝다. 예, 갑자기 너무 진짜 너무 추워요. 네. 예, 여러분의 삶도 비록 지금이 비극일지라도 결국엔 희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겨울 햇볕처럼.